햇빛이 저기서 찌는구나.
어?
햇빛이 저기서 쪄. 해가 뒤에 있어갖고 그림자 비치네.
나 키 크지?
캠장님 가셨나 보다. 차가 없다.
새벽에 밤에 가셨나봐?
코스모스. 가을 코스모스다.
여기 여름엔 계곡도 있네?
근데 수풀이 너무 무성해. 여름에는 여기 이제 정비해줄진 모르겠다.
근데 어떻게 내려가?
저 계단 있어, 내려가는 계단.
어디?
코스모스 너무 이쁘다.
이거 보면 뭐 뭐 한다 안 한다 한다 안 한다.
이렇게 해갖고 쫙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여기서 끝이야. <laughs> 코스모스가 <laughs> 일로 쫙 이어져 있으면은 이거 진짜 명소 되는 건데. 저기도 파쇄석 주차장이 있어. 저건 뭐야? 어? 네, 파쇄석만 보면 자꾸 병이야 병. 집들이 옹기종기 다 모여있다. 저기 건너편이 귀한농부학교 캠핑장이잖아. 여기가 저희 텐트 바로 맞은편.
아, 이렇게 돌계단이 있어?
저 반대편에도 계단 있고 여기도 계단이 있어. 그리고 어저께 내가 통발 던져놓을까 하다가 저기 <laughs> 이끼가 너무 많이 껴 있어갖고 안 던졌어.
그러면 이건 뭐야? 방지턱이야?
얘 펜션 강아지다.
나 강아지 있는지도 몰랐어.
뭐 산책로를 꼭 만들어 놓은 것처럼.
<laughs>
그지? 아, 근데 역광이야. <laughs> 눈부셔.
항마을 한번 가자. 더 추워지기 전에.
항마을?
어, 거기 산책길.
그래. 거긴 진짜 산책하기 좋았어.
응.
그리고 연꽃 필 때 한 번 더 와야지 그랬는데 저 연꽃이 다 져버렸네.
연꽃 졌는데?
<laughs> 연꽃이 뭐야? 이제 풀도 다 <laughs> 나무고 뭐고 다 져 이제. 고고 펜션.
아, 여기 이렇게 돼 있네.
테라스야?
1층은 이렇게 테라스로 다 돼 있네.
근데 고기는 못 꺼먹겠다.
고기 먹으면 여기다 준비해 주시겠지. 수영장도 있고.
여기 수영장도 알려줬던데?
오, 수영장 꽤 큰, 어머, 좋다 이거.
어디가?
지금 미끄럼틀도 있어.
남의 집이야, 이리 와.
야, 여름에 괜찮았겠다. 에어바운스도 옆에 있는데 바람 빼놓은 거? 그지?
여기 고고캠핑, 뭐야, 고고펜션 치면 수영장으로 뜨던데?
아, 그래?
어.
이걸 왜 우린 몰랐을까?
우린 펜션을 안 알아보잖아.
아, 그렇긴 한데, 와, 여기서 고기도 구워 먹고 이제 쉴 수 있게 해놨네. 수영장이라 입구 여기 안 보이게 막아놨구나. <laughs> 이따 애들 여기서 사진 하나 찍어 갈까? 이거 사진 코스로 만들어 놓으신 것 같은데?
깨알이다.
아, 여기 이렇게 다 벤치도 있고 놀 수 있게 돼 있어. 고고 펜션 기억해두고 있어야겠다. 맛있어?
응. 햇빛이 너무 좋다, 오랜만에.
응.
아, 뜨거. 이거 완전 숲이네.
이렇게,
여기 그래도 여름에 풀 다지고.
응. 다 베야 돼 이거. 여름에 물놀이로 생각할 거면 다 베버려야 되는데. 진짜 정겨운 시골 농촌길이네. 이게 좀 역광이라 화면이 어둡게 나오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. 어둡게 나오는 것 같아. 아, 이거 산책길 이쁜 건데.
근데
응.
여기 그냥 시골인데?
그래, 그냥 시골길 이렇게 지금 저희가 저기서부터 걸어오고 있거든요. 그냥 시골길 걷는 것 같아요. 이런 건 좋다.
이러다 당신 시골로 가겠어?
이거 봐. 이거 쭉 길이 이어져 있잖아.
근데 어디까지 갈창이야?
이 벼도 있어, 벼. 이거 추수할 때 됐다.
응. 고개 숙였네.
고개도 숙이고 다 황금빛 돼버렸다.
그래도 안 엎쳤다. 여긴
야, 황금빛으로 변하니까 이쁘다.
안 엎쳤어.
여긴 태풍 피해가 별로 없나 본데. 커피 반 마셨으니까 돌자. <laughs> 원래 저기까지 쭉 지금 산책할 수 있게 이어져 있는데,
저 태양열인데? 뭐 하는데 태양열이지? 저 아까 그 비닐하우스 뭐야 수영장.
저걸로 이제 수영장, 전기 쓰려고. 아침에 이렇게 나와갖고 마시는 커피가 제일 맛있더라.
자고 일어났는데 당분 들어가니까 그러지.
아, 그래서 그런가?
그런 거는 <laughs>
아, 진짜 그래서 그런가?
그런 거는 블랙, 뭐 아메리카노나 이런 걸 먹어야지. 우리처럼 누가 믹스를 먹어.
아메리카노 써서 싫어.
신기하지 않아, 나팔꽃?
왜?
이렇게 접혀있다 낮 되면 펴지잖아.
아, 그래? 지금 이렇게 접혀 있는 거야?
오그리고 있잖아. 이거 햇빛 쬐면 펴져.
이러다 햇빛 쬐면 펴져? 오, 진짜 꼭 이렇게 오그리고 있네.
얘 밤 되면 오그려. 하나 봐. 응, 선물.
뭐,
어, 오빠 이게 뭐야?
응?
저 신기한데 저 열매가 뭐야? 아, 아로니아?
진짜 뭐 검은 게 있다?
저기 무슨 지금 갓 같은데.
저거 이렇게 터 먹으면 그 입술 파래지는 검해지는 그거 아니야?
블루베리?
어,
그치, 아로니아는 철 끝났지? 우리 강화 갔을 때가 아로니아가 열매가 열렸을 때였잖아.
응. 여기 캠핑장 조금만 꾸미면은 잘 될 것 같은데.
응, 가까워서.
홍보도 하시고 하시면 거리도 가까워서 잘 될 것 같은데.
그 찾길도 저쪽 바깥으로 나가야 큰 찾길이라.
차 소리도 안 들리거든. 바로 길거리에서 가깝고 바로 앞에 또 편의점이 있어요. GS25 <laughs> 편의점 있지.
그래서 매점이 없는 거야.
어, 저렇게 좋은데 저 건너편 파쇄석 자리도 빨리 이렇게 하셔갖고 자리 개수를 조금 줄이고 조금 더 넉넉히 하시면은 여기 그래도 가까워서 놀이시설 저 놀이터 위에 천막도 하나 씌우시고 저쪽 저 배구 네트 아니 족구하는 네트장 있잖아.
어디?
저기 그 입구에 보면 정자 옆에 족구장 있어.
어, 진짜 난 못 봤어.
어, 거기도 그냥 차라리 방방이를 하나 갖다 놓으시고 어, 그렇게 있으면 금방 입소문 나거든.
어, 애들은 방방이라도 있어요.
가까워서.
어, 그림자 너무 예쁘다, 아침에. 어,
펭귄이야?
아, 이거 먹으라고. <laughs> 몰라?
뭔데 그게?
내 손가락 먹으라고.
아, <laughs> 이런
어, 여기도 이거 있네.
이게 뭐 호롱? 아니 아니 호롱이란다. 이거 우리 그때 귀한 농부 가면은 체험할 때 이런 거 있었는데.
무슨 호박? 저거. 관상용 호박.
어, 이 와중에 하늘 너무 이쁨.
어, 확실히 가을은 가을이야.
어, 이거 어제 우리 샤워했던 곳이지? 샤워장.
이 샤워장이 왜 있을까? 펜션에?
수영장도 있고 써야 되니까.
아, 그래서 9시 되면 꺼지는 거 아니야? 뜨거운
여기도 물이 막 칼칼칼 흐르고 있으면 진짜 이쁠 텐데 물이 다 말라버렸어.
그거 알아? 여기 쪼끼리 있는 거?
여기.
나만 아는 줄 알았는데. 다 아네?
어. 마지막 한 모금은 냉커피네.
좀 맛없지?
어.
펜션 바로 걸을까?
응? 어, 이제 텐션바 걸어서 아, 넘길 거구나.
아니지, 어차피 이렇게 넘기면.
아니, 근데 넘길 거라 괜찮다.